노 시니어존 확산 중 육십 대 이상 출입 금지. 문전박대 당하는 시니어들. 이게 지금 현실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말합니다. 그 나이면 집에서 쉬셔야죠. 하지만 지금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은 여전히 사회 곳곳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입니다. 직장을 다니고 창업에 도전하며 제이의 인생을 개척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지금 호프집, 카페, 헬스장, 골프장, 심지어 박람회까지 노 시니어존이 실제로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제한은 과연 정당한 조치일까요? 아니면 명백한 연령 차별일까요? 국민 다섯 명 중 한 명이 육십오 세 이상인 이 시대. 이 상황을 외면하면 다음은 당신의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이런 노 시니어 존이 생겨나고 있는지, 실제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정부와 인권기관의 대응은 무엇인지, 우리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무엇인지 정확하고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우리 사회는 이제 고령화가 아닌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이미 천만 명을 넘었고 전체 인구의 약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통계청은 이천삼십오 년이면 그 비율이 삼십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숫자와 달리 사회의 시선은 그만큼 따뜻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많은 어르신들이 불편한 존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고령자는 무조건 아프다, 느리다, 말이 많다, 무례하다. 이러한 고정관념이 일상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 결과 제도와 문화 전반에서 조용한 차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청년층과는 다른 기준, 다르게 적용되는 서비스, 때론 은근한 배제까지. 더 큰 문제는 이런 분위기가 법과 제도의 사각지대를 만들어낸다는 점입니다. 노인을 위한 복지 정책은 많지만 그 이면에는 고령자를 수동적 존재, 보호받아야 하는 계층으로만 보는 시선이 깔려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고령층은 다릅니다. 베이비붐 세대를 포함한 육십 대, 칠십 대는 오히려 자신이 스스로 삶을 개척하고 적극적으로 사회에 참여하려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들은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창업자이자 고용주이기도 합니다. 지역사회 활동, 자원봉사, 경제활동에 적극적으로 나서는 세대입니다. 그런데도 현실은 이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인을 위한 나라는 없다는 말이 이제는 비유가 아닌 현실처럼 느껴지는 시대입니다. 노 시니어 존은 단순한 현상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고령자에 대해 어떤 인식을 갖고 있고 그 인식이 실제 공간과 제도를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무엇을 놓치고 있는 걸까요? 왜 고령자를 배제하는 것이 이렇게도 당연한 듯 받아들여지고 있는 걸까요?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사회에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사례들과 그 안에 담긴 문제의식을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최근 화제가 된 사건은 울산의 한 호프집입니다. 해당 업소는 입구에 이렇게 적힌 안내문을 붙였습니다. 오십 대, 육십 대 이상 한국인 중년 남성 출입 불가. 업주는 주장합니다. 일부 손님들이 반말을 하고 욕설을 하며 심지어 담배 심부름까지 시키는 등의 행위로 직원들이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이유였습니다. 이에 대해 누리꾼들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오죽했으면 그랬겠냐며 동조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일부 문제를 이유로 전체를 배제하는 건 명백한 차별이라는 비판이 더 많았습니다. 비슷한 사건은 서울의 한 카페에서도 발생했습니다. 어르신 손님에게 이용 시간이 너무 길다는 내용을 쪽지로 전달했고 이를 본 어르신의 딸이 온라인에 올리며 공론화되었죠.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해당 카페는 리뷰 테러를 당하고 노인 혐오라는 꼬리표가 붙었습니다. 그리고 문제는 점점 더 넓은 분야로 퍼지고 있습니다. 경기도의 한 골프장은 만 칠십 세 이상 고령자에게 회원권을 팔지 않습니다. 이유는 경사가 심한 코스에서 사고가 잦다는 것입니다. 일부 헬스장에서는 체력이 부족한 고령자는 안전상 위험이 있다며 등록 자체를 받지 않습니다. 최근 열린 외식산업 박람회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단독 입장을 제한했습니다. 이유는 시식을 과하게 요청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일부 노인의 문제 행동을 이유로 전체 고령층을 출입 제한 대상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일 국가인권위원회는 한 골프장이 칠십 세 이상 고령자에게 회원권 판매를 제한한 것에 대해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명확한 과학적 근거 없이 나이만으로 출입을 제한하는 것은 차별이다. 왜냐하면 사고 위험은 개인 건강 상태에 따라 다릅니다. 고령자라고 모두 위험한 것은 아닙니다. 체력과 활동성은 나이보다 개인별 차이가 큽니다. 정당한 기준 없이 연령으로 제한하는 것은 헌법상 평등권 침해 소지가 있습니다. 인권위는 사고 위험을 이유로 고령자를 배제하기보다는 개인 건강검진이나 동의 절차를 통해 개별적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노 시니어 존을 만드는 이유, 업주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일부 어르신들이 반말을 하거나 욕설을 하거나 직원에게 무리한 요구를 한다. 오래 앉아 있으면서 회전율이 떨어져 매출에 영향이 있다. 사고 발생 시 법적 책임이 두려워 고령자의 입장을 막고 싶다. 이런 상황이 모두 사실이라 해도 해결 방식이 출입 제한일 필요는 없습니다. 무례한 손님은 연령과 무관하게 존재합니다. 고객 응대 기준을 정하면 됩니다.
회전율 문제는 시간 제한 도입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안전 문제는 사전 동의서, 건강 확인 절차 등으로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쉬운 해결책인 나이 제한을 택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문제는 고령자에 대한 부정적 인식과 편견에 기반한 것이 많습니다. 고령자는 불편한 손님, 비효율적인 손님, 민폐 고객. 이러한 사회적 인식이 퍼져 있는 한 노 시니어존은 점점 더 확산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 시니어 존은 대한민국 곳곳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일부 손님의 문제 행동과 안전 문제에 대한 우려가 있지만 해결 방식이 연령 제한이라는 점에서 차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도 나이만으로 출입을 막는 것은 차별이라며 시정 권고를 내렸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육십 대, 칠십 대 어르신들은 노력하며 제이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나이를 이유로 식당 문 앞에서, 골프장 데스크에서, 박람회 입구에서 돌아서야 한다면 이건 단순한 영업 방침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나이 든 사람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보여주는 단면입니다. 지금 육십오 세 이상 인구는 천만 명을 넘었습니다. 누구도 예외가 아닙니다. 이 문제는 곧 우리의 문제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러한 출입 제한 정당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명백한 차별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들려주세요. 어르신들의 소리를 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최신정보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